부산 KCC와 울산현대모비스의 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서울 SK가 4연승 달리면서 1위짜리 굳건히 지키고 있고요. 대구한국가스공사 울산현대모비스가 공동 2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울산현대모비스가 지금 라운드 막판에 3연승 가져가고 있고, 또 오늘 경기 갖게 되는 부산 KCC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던 대로 주축 멤버 없이 4승 5패의 성적. 그 과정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숀롱, 프림 이 두 선수가 합작해냈습니다. 프림 선수가 무려 26득점을 10리바운드 해내면서 두 선수 모두 시즌 첫 더블 더블을 달성했었던 지난 1라운드 맞대결이 있었습니다. 전창진 감독께서 뭐 최준용, 최규창 선수에 대한 코멘트, 뭐 시간에 대한 이야기 하셨고요. 디온테 버튼은 포인트 가드로 변경해 있다. 사실 ball handler 역할을 맡기겠다. 이 정도로 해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창영, 에피스톨라, 최준용, 이근희, 윌리엄스 완전체가 이제 준비를 완료할 채비를 마쳤습니다.
<laughs> 최준용 공수의 컨트롤 타워가 합류했습니다.
네. 박무빈, 선우영진, 이우석, 신민석, 숀롱 선수입니다. 지훈이 형 좀 쉬세요. <laughs>
<laughs> 일단 2주 브레이크 타임 동안 연습을 많이 시켰다고 해요. 오늘 최준용 선수의 복귀로 최준용 선수를 수비를 하려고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조도경 감독은요. 와, 이게 물론 상수가 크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작다고도 할 수 없는 게 6경기 원정 전승입니다.
네, 오늘 이기면 뭐 거의 2천 몇 일 만에 7연승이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요. 원정에서 7연승을 달성하게 되죠.
네, 그동안
2083일 만입니다.
홈에서 강했다는 반대로 생각하면 <laughs> 네.
아, 그렇네요. 앞쪽으로 빠르게 전달합니다. 울산현대모비스 바운드 패스 연결, 숀롱 올라갈 듯 득점 인정 반칙.
아, 네.
리온 윌리엄스 스크린 걸어주고 들어갑니다. Two-man game 흘러나오는 패스 잡아서 살려냅니다. 최준용 뱅크 shot 득점.
아, 네.
복귀 후 첫 득점 올리는 최준용입니다.
사실 이전에 두 번 패스가 다 좋은 패스였었는데 타이밍들을 다 못 잡았어요.
네.
저런 A 패스를 했을 때도 기분을 좋아하는 선수죠.
그러게요. 지금도 또 하나 선물이 날아갑니다.
오, 네. <laughs> 어시스트 10개 하는 게 더 좋지 뭐 30점씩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딱 입맛에 맞는 패스를 넣어줬었고요. 왼쪽 코너 석점 정확하네요. 장군 몽군 박무빈의 석점포.
박무빈 선수 오늘 굉장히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에피스톨라 받자마자 catch and shot 석점포.
아, 좋습니다.
이근희의 석점이 터집니다. 다시 11대 10.
아, 이근희 선수 1라운드 때도 날카로웠거든요.
네,
3점슛이. 2라운드도 역시 날카롭습니다.
다시 석점포 이번에 터집니다.
아, 네.
지금 석점포가 연속 2개 들어가고 있는 울산현대모비스, 이번엔 이우석이었습니다.
자, 소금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지요. 소금 같은 선수.
아, 그쵸. 네.
아, 패스 좋아요.
Backdoor cut-in! 이번엔 이우석입니다. 우중간 리온 윌리엄스 안쪽 이승현에게 커팅 플레이 에피스톨라 이번엔 놓치지 않습니다.
아, 좋아요.
철농 외곽으로 빼줬어요. 서명진 두 명을 속이면서 날아갑니다.
아, 네.
서명진입니다. 정창영 직접 bank shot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에피스톨라 wide open 석점 정확합니다.
아, 네.
석점포.
참 저 선수는 노마크에서 굉장히 강해요.
네.
네.
함지훈 줄곧 찾습니다. 짧게 전달. 석점 시도 들어가나요?
아, 네.
이우석의 석점포입니다. 남은 시간은 4초, 3초. 서명진 높게 올려놨어요.
오, 네. 좋아요.
빨려듭니다. 남아있는 시간은 1.2초. 정창영 마지막 버저비터를 노려봅니다.
오우. <laughs>
결국 1쿼터 24대 21. 김동현 돌파 시도. 오픈 찬스 handoff 내줬고요. 바운드 패스 완벽한 two-man game 마침표가 찍힙니다.
그렇죠.
이승현 커팅 플레이 날아갑니다.
아, 네.
드디어 송교창도 복귀 후 첫 득점 올립니다. 약간 어긋났습니다. Shot clock 어느새 4초. 김지한 돌파 하나씩 채워집니다. 버튼의 수비 막혔어요. 수비 성공 KCC. 김동현 달립니다. 빼줬고 오른쪽 코너 송교창 반칙입니다. 좋은 수비로 상대 득점을 막았습니다. 오늘 이승현의 석점은 아직입니다. 짧게 함지훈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아, good 패스.
2포인트 함지훈. 리바운드는 이제 똑같아졌습니다. 석점 정확하네요.
아, 좋아요.
김동현의 석점포. 오늘 프림 선수는 컨디션이 좋은 모습은 아니고요.
아, 네.
날아가는 디온테 버튼입니다. 작전 시간 요청 울산현대모비스 36대 32 버튼의 화려한 플레이였습니다. 스텝 길게 가져가면서 결국은 득점까지 완성하는 버튼이었습니다. 외곽으로 함지훈 석점 돌아갔다 나옵니다. 리바운드 다툼 따내고 있는 울산현대모비스 외곽에서 석점포 터집니다.
아, 좋아요.
김지완 이우석 짧게 이어받고 쏩니다.
아, 네.
들어갔어요. 이우석의 믿을 수 없는 석점포.
이야, 저런 슛도 쏘네요.
10.5초의 시간 준비된 작전은 뭘까요? 최준용 앞쪽으로 한 번에 길게 디온테 버튼.
그렇죠.
버튼 잡고 갑니다.
어우.
직접 올라갈 때 반칙을 얻어냅니다.
<laughs> 네, 근데 부산 KCC가 파울이 하나 남아 있어요.
아, 그렇네요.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두 번째 전까지 성공합니다.
자, 파울을.
김지한 빠르게 전달. 자, 여기서 그대로 올랐어요. 오히려 반칙 없이 수비에 성공합니다.
최준용 선수가 파울을 하려고 그랬는데 안 불렸어요.
네. 42대 37 부산 KCC가 5점을 앞선 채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그래도 양팀 다 2주의 공백기가 있었는데 전혀 느껴지지 않은 좋은 경기력으로, 아, 그래도 42대 37 5점 KCC가 홈팀이 이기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무빈 선수가 공작과 출발합니다. 최준용 help 준비. 다시 로테이션 돕니다.
아, 네.
들어가나요? 션롱.
높아요.
션롱. 윌리엄스와 1대1 밀어붙여요. 스핀 무브 완성 짓네요.
아, 네.
득점 만들어내는 션롱.
아, 1대1이 많이 적극적으로 변했어요.
그렇습니다. 최준용 밀고 들어갑니다.
아, good 패스예요.
속였고 윌리엄스 득점 인정 반칙.
아. <laughs> 자, 보세요. 최준용 선수 본인이 넣을 수도 있는데 윌리엄스 선수를 만들어주면서 더 세레모니를 더 세게 합니다.
네. 션롱 1대1 더블 팀에서 빼줬어요. 베이스라인 돌파. 외곽으로 길게 돌파 시도 박무빈 높게 적중합니다.
좋았어요.
2포인트. 허웅 윌리엄스 스크린. 허웅이 한 템포 늦게 던집니다. 그리고 꽂힙니다.
<laughs> 자, 첫 3점슛 맛을 봤어요, 허웅이.
석점포 허웅. 정창영 허웅 쪽으로. 허웅 돌파에 들어갑니다. 반대쪽으로 올려놓습니다.
아, 네.
밸런스를 유지하는 허웅입니다. 에피스톨라 높게 최준용에게 커팅 플레이 날아가는 허웅입니다.
아, 네. <laughs>
A패스 최준용 득점 허웅. 이 작품의 이름입니다.
허웅 선수가 3쿼터에 발이 굉장히 빨라졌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삼각 패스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이 자격증이 있는 <laughs> 다섯 선수가 다 뛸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렇죠. 4쿼터 자격증 KCC.
네.
예. 박무빈의 석점 들어가나요?
네.
추격의 석점포 박무빈입니다. 자, 위치를 확인하면서 이호연에게 송교창 안 들어갔어요.
어우, 걸릴 뻔했어요. 그렇죠?
송교창의 득점 실패. 자, 이러면 빠른 역습으로 가는 현대모비스 션롱 션롱 션롱이 마침표를 찍습니다.
아, 네.
이호연입니다. 이호연, 이승현의 비호원에 송교창까지 연결됐고요. 속도 높입니다. Fadeaway 들어갑니다.
아, 네.
송교창. 디온테 버튼 버튼 베이스라인 뚫었어요.
아, 네, 좋아요.
디온테 버튼 완성합니다.
네.
2포인트 버튼.
후반으로 갈수록 지금 다시 발들도 빨라지고 너무 적극적으로 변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드리블 이후에 패스를 선택합니다. 우중간 석점짜리 정확합니다.
그렇죠?
석점포 이승우. 아직 shot clock에 여유 있습니다. 이승현의 스크린, 송교창의 패스가 완벽히 갔어요.
Good 패스예요. 네.
KCC 이것이 완전체입니다.
그렇죠.
프림 외곽에서 던졌어요.
네.
들어갔어요.
네, 이런 식으로 천천히 풀어가면 됩니다.
석점포가 터지면서 격차는 넉점차.
<laughs>
그리고 다시 버튼의 득점입니다.
베이스라인 뚫어낸 이후에 이승우 상대로 해서 밀어붙였던 또 버튼 선수 장면이었고요.
네.
짧게 박무빈 본인이 직접 던졌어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프림이 이 공을 잡습니다.
좋아요.
득점까지.
신민석 선수가 2점을 만들어줬어요.
네. 최준용, 허웅, 버튼, 이승현, 송교창입니다.
네. 자격증 있는 다섯 선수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버튼, 버튼. 디온테 버튼 안 들어갔어요. 이승현 잡아냈고 turnaround 점퍼 또다시 들어가지 않습니다. 버튼이 잡고 마무리 짓습니다.
네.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버튼입니다.
이승현, 버튼 두 선수가 이 득점을 해냈어요.
네. 울산현대모비스가 과연 이 멤버를 상대로 동점을 만들 수 있을지. 프림 외곽에서 쏩니다.
아, 네.
정확합니다. 석점포 신민석. 서명진 속도 높이면서 빼줬어요. Catch and shot 석점포 턱밑까지 추격하는 울산현대모비스입니다.
네. <laughs> 네.
아예 오히려 강하게 들어가가지고 선수를 쉽게 볼 못 나오게 해주는 그게 더 무슨 말인지 알겠지? 빠른 거는 메이드가 되지 않는 이상은 좋은 상황이 안 나와.
Hey, minimize quick offense out there unless you hit a bucket.
이승현이 스크린 걸어주고요. 최준용 흔듭니다. 좁은 공간에서 스텝 백 석점 반칙입니다.
아, 네.
자유투 3개. 프림은 반칙이 선언됩니다.
네, 착지 공간을 안 줬어요.
이 장면에서
실린더를 침범했어요.
그렇네요.
네. 자, 4쿼터 시작하기 전에 제 손을 만지고 갔거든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아, 들어가네요.
자유투 1개 성공입니다. 오, 자유투 3개 모두 성공했습니다.
오, <laughs>
최준용.
다행입니다. 아, 부담 갔었어요.
갑자기 중계석이 올만하네요.
<laughs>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네. 줄곧 찼습니다. 이승현의 수비. 이승현의 수비.
네, 그렇죠.
득점. 그리고 보너스 one shot까지. 자유투까지 성공합니다. 프림.
네, 아무래도 버겁죠. 이승현 선수가 수비를 잘하더라도.
이호연 허웅에게. 이승현의 스크린. 허웅. 패스 선택.
굿패스예요. 네.
이승현 완벽한 플레이. 71대 68.
그걸 전혀 안 하고 있어요.
디온테 버튼.
아, 턴오버예요.
턴오버요. 울산현대모비스의 찬스가 왔습니다. 박무빈 짧아요. 리바운드 프림 결국은 2포인트를 만듭니다.
네.
침착하게 쏩니다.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함지훈. 프림 직접 갑니다. 프림
아, 네.
완성하네요. 울산현대모비스의 프림. 함지훈 함지훈 paint zone 앞쪽에서 두 점을 완성합니다. 74대 74 동점을 만드는 울산현대모비스입니다.
해결사가 드디어 나타났어요.
그렇습니다. 허웅이 휘저어요. 이승현 베이스라인 점퍼 깨끗합니다.
네.
2포인트 이승현. 다시 함지훈, 서명진 석점짜리 깨끗해요.
오!
서명진의 석점포. 프림에게 갑니다. 프림이 직접
오! <laughs> 예.
Block shot이 인정됩니다. 이호연 반대쪽 허웅 석점 정확합니다.
으아! 네. <laughs>
석점포 버튼의 block shot 허웅의 석점포 79대 77 역전 성공 KCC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죠. 버튼이
아, 공 맞췄어요.
네. 그리고 허웅 선수가 지체 없이 올라간 석점. 결국은 재역전에 성공한 KCC입니다.
우석아, 무리해서 안 던져도 돼. 안 던져도 돼. 그렇게 하고 나서 안 되면은
If that shot isn't there, 함지 set a pick for G.
지훈이 지한테 스크린 와서
G go down.
스크린 올라와서 한번 해봐, 한번. 야.
서명진 우중간에서 쏩니다. 석점 안 들어갔어요. 그러나 리바운드 프림 putback 득점 프림입니다.
아, 네.
이제 남아있는 시간은 2분 10초. 디온테 버튼 버튼
아, 네.
2포인트. 스크린 이용합니다. 박무빈 프림이 안으로 들어와요. 프림 높은 포물선 깨끗합니다. 다시 동점 81대 81. Shot clock 9초 남아있습니다. 허웅이 나와서 받아요. 스크린 걸어주는 이승현. 허웅의 석점 깔끔하게 림 안쪽을 향합니다.
아! <laughs>
허웅의 석점포.
아, 허웅 선수 big shot을 두 개나 해주네요.
KCC 팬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움며들 수밖에 없는 big shot 두 개 오늘의 허웅이고요.
우석이,
우스키 here, 함지 here, G here.
지훈이, 아니 스크린 가지. 오늘의 우석아 돌아. 여기 서클로 이렇게 있어. 여기서 2대1을 할 거야. 빠질 때 일로 올라와서 여기서 던지라고. 알았지? 아니 12초, 13초 남겨놓고 해봐봐.
12, 13 second left on
안 되면 파울로 바로 잘라. 파울하면 두 시간 쏘고 우리가
자, all switch를 선택을 했어요.
네.
그렇죠.
줄 곳이 마땅치가 않은데요. 박무빈, 리온 윌리엄스의 수비 석점 날아갑니다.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다시 따냈고 박무빈 던졌어요. 들어가질 않아요.
와!
결국 이렇게 경기 끝.
<laughs>
84대 81 부산 KCC가 승리합니다.
네. 네, 클러치 타임에 허웅의 3점슛 두 방이 오늘 승리를 가져가는 그런 KCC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허웅 선수가 전반전에는 잠잠했습니다. 그런데 후반전에만 두 자릿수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결국 이 경기를 승리로 만들었습니다.